안녕하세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더 편안하게 또 평강 가운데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마지막 주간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늘의 음성으로 이 시간 찾아와 주시기를 기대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환경은 변함이 없지만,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향하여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또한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계획 속에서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과 영혼을 살피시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으로 들려주시며, 그 들려주시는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가 다시 한번 결단하고 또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묵상과 우리의 찬양과 경배가 오로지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지는 귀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삼 장, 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칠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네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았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예, 지난 토요일 아침부터 우리가 에스겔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겔서는 구약 성경에 있는 어, 선지서의 한 책입니다. 어, 에스겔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어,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어, 분단되어 있을 무렵 남쪽 유다가 나라를 잃고 그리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갈 때 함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입니다. 원래는 선지자 가문에서 태어난 선지자 출신이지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원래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난 이제 제사장 지파 출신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특별한 시기에 특별한 하나님의 사명을 띠고서 선지자로서 포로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소망을 전해줄 그런 목적으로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살폈던 에스겔서 일 장은 바로 이 에스겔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환상 가운데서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목격한 장면이 에스겔서 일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겔서 이 장과 삼 장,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고 난 다음에 그에게 선지자로서의 역할, 선지자의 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삼 장 십육 절 이후에 보면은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이라고 하는 사람을 선지자로 불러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을 살피고 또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을 전하는 파수꾼으로 세우신다, 부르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파수꾼은 뭔가를 이렇게 살피고 관찰하는 사람이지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파수꾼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은 했지만 파수꾼의 그 역할, 파수꾼이 해야 할 일은 조금 다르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깨우치라. 파수꾼의 사명을 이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잘 듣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들을 깨우치는 것. 이것이 이 파수꾼이 해야 할 두 번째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 선지자로 세우시면서 주신 중요한 두 가지 사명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는 들은 그 말씀으로 백성들을 잘 깨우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선지자 에스겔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과 들은 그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잘 깨우치는 이것은 꼭 선지자의 일만은 아니지요. 선지자에게 주어진 사명만은 아닙니다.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공통된 사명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크리스찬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니까요. 모든 영역에 있어서 우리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잘 듣고 잘 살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해야 할 가장 우선적이고 첫 번째 사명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들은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깨우치는 것, 우리가 들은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나누고 가르치는 것, 이것 또한 모든 크리스찬들이 해야 할 일이지요. 어, 제가 대학생 시절에 어, 조그마한 이제 대학 선교단체의 책임을 맡아 있을 때, 어, 그 학교에 여러 선교단체의 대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다녔던 이 대학교에서는 예, 크리스찬 어, 서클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여러 개의 크리스찬 서클들이 함께 모여서 정기적으로 의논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제 그럴 때마다 각 어, 서클의 예, 대표로 어, 제가 참여를 했던 것이죠. 어, 거기에 가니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아주 중요하고 유명한 어, 크리스찬 동아리들이 다 참석을 했습니다. 어, 씨씨씨라든가 대학생 선교회지요. 혹은 어, 아이비에프라든가 어, 그리고 또 내비게이터. 저는 어, 저희 교단 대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있었던 에스에프씨라고 하는 선교단체의 대표로 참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자리에서 이제 모임을 시작하면서 이제 각자 오신 분들을 서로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예, 사회자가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 소속되어 있는 선교단체의 예, 대표적인 어, 뭐, 그 뭐 원칙이라 그럴까요? 혹은 어, 철학이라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러분의 가치, 예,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해주십시오. 이렇게 사회자가 어, 제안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각 선교단체 대표들이 돌아가면서 자기 선교단체의 특징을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어, 씨씨씨, 한국 대학생 선교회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우리 씨씨씨가 활동하는 가장 중요한 목표는 아, 한국 사회의 복음화입니다. 민족의 복음화입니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나오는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하는 그 성경 말씀을 이렇게 암송했습니다. 씨씨씨라고 하는 선교단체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한국 사회의 민족의 복음화다, 그런 얘기죠. 어, 그 다음에 아이비에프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InterVarsity Fellowship이라고 하는 선교단체인데요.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된 국제적인 선교단체입니다. 이 아이비에프의 단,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아이비에프의 목적은 지성사회의 복음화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어, 신약성경, 어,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어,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이론들을 파하고 라고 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 구절을 또 암송하면서 우리 아이비에프는 어, 지성사회의 복음화입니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아주 근사한 설명이었죠. 그런데 그날 여러 대표들이 얘기한 것 중에서 저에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선교단체의 대표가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그 내비게이터 선교단체는 일어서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분은 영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내비게이터는 to know him and to make him known and to help others do the same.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우선 영어로 하니까 굉장히 멋져 보였습니다. 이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선교단체도 아, 사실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된 선교단체이기 때문에 영어로 된 문서들이 많고 또 내비게이터 선교사님들 중에서도 미국 분들이 꽤 많아서 비교적 이 영어 문서 또 영어 표현에 익숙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내비게이터의 표어가 뭐냐 그렇게 이제 물었던 거죠. 그랬더니 그 대표가 하는 얘기가 To know him To know Him. 누구를 알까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우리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to make Him known. 그분을 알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그분을 알고 그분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to help others do the same. 또 다른 사람들이 우리처럼 그렇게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뭐 영어로 말하는 것도 굉장히 좀 멋있어 보였지만 그 내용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To know Him and to make Him known and to help others do the same. 사실 이것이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의 한결같은 사명이 아닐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가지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두 번째로는 내가 안 그 예수 그리스도를 누군가에게 소개하고, 세 번째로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한결같은 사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뭘까요? 역시 마찬가지겠지요. 우리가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을 잘 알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만나고 경험한 그 하나님을 누군가에게 잘 소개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역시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일 수도 있겠지요. 그렇게도 설명이 가능한 것이지요. 오늘 에스겔서 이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실 때 주셨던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잘 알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들은 그 하나님으로 다른 사람들을 깨우치고 가르치고 전하고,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 것이지요. 물론 우리가 들은 말씀으로 누군가에게 전하고 나누고 가르친다고 그분들이 잘 듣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와 상관없이 우리가 해야 할 아주 기본적인 책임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 말씀으로 누군가에게 전하고 나누고 그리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명의 아주 엄중한 책임에 대하여 그 다음에 나오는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팔 절을 보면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무슨 말이죠? 이 세상에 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악인의 행위에 대하여 징계하시는 거죠. 너는 이제 죽을 것이다. 사망을 선고합니다. 그런데 그 악인에 대하여 하나님을 알고 믿는 우리가 찾아가서 하나님의 경고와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그 얘기죠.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사람은 그의 죄로 인하여서 죽겠으나 그 말을 전하지 않은 너에게도 내가 일정 부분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 손이 누구죠? 우리 손이죠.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십구 절을 보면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전했어요. 나누었습니다. 가르쳤습니다. 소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악인이 돌이키지 아니하면 결과적으로 그 악인은 악한 행위로 인해 죽겠으나 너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묻지 않겠다. 나는 너의 생명을 보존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를 생각해 보면 굉장히 어, 엄중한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주셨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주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알고 알게 된 내용으로 누군가에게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얘기하고 소개하고 나누고 깨우치게 하셨는데 만약 우리가 그 사명과 그 책임에 소홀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물으시겠다. 사랑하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로서의 기본적인 역할과 사명에 대하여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추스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도 없고 기도도 같이 못해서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두 달, 석 달이 계속되고 있어서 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쉽지는 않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이런 상황이 우리 신앙의 진짜 현주소를 보여주는 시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사람이 있을 때 나타나는 우리 신앙의 모습이 진짜 우리 신앙의 실력이 아니라 사람이 없는 상황 속에서 내 신앙의 모습이 어쩌면 진짜 내 신앙의 실력일 수 있으니까요.
어려우시겠지만 여전히 온라인으로 제공이 되는 주일 예배, 또 수요 성경 공부, 오늘 같은 토요일 새벽기도 우리 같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믿고 섬기는 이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좀 나누고 소개하고, 그리고 그분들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경험이 그들의 삶 속에 있을 수 있도록 함께 도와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대학생 시절 그 내비게이터 대표로부터 들었던 그 이야기, To know him and to make him known and to help others do the same. 저는 이것이 우리 교회를 섬기는 또 우리 모두의 한결같은 고백과 또 신앙의 목표가 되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곳 클리블랜드에서 같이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래전 에스겔을 부르셔서 포로 가운데서 그 어떤 꿈과 희망이 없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전하는 선지자로 사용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한미 가족 성도 한 분 한 분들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계획을 전하고 나누는 하나님 나라의 파수꾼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파수꾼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가슴에 새겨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들려진 그 말씀을 따라서 또 누군가에게 그 말씀의 가르침과 그 진리와 생명의 샘을 나누고 전하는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가 함께 세워가는 우리 한미교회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신실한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돌아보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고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신실한 손길들을 경험케 해주시며, 하나님, 특별히 몸과 마음에 찾아온 여러 가지의 약함으로 힘들어하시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친히 찾아주시고 위로하시고 권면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